스위스 본격여행 첫째 날! 오늘은 하루 종일 동신항운 융프라우 브이알 패스로 다닙니다. 지금은 멜리엔에 가기 위해 그린델발트역으로 가고 있어요. 그린델발트역에서 그린델발트 터미널역까지는 하이킹 겸 걸으려고요. 에스비비 앱으로 시간표를 확인하며 다녔는데 환승시간 등이 잘 나와서 아주 편리해요.
플랫폼
들고 가야겠다 그냥. 세계에서 가장 긴 톱니바퀴식 산악철도라고 합니다. 산악 지형 경사가 많은 노선이라 최고 시속 이십팔 킬로미터밖에 안됩니다. 그림인지 엽서인지 알 수 없는 아름다운 풍경들을 지나 그린델발트 터미널역 도착! 그린델발트 멜리엔 곤돌라를 탑니다.
어? 금색이다. 금색이가 오고 있습니다. 금색이가 오고 있습니다. 거의 소만, 코가 소보다는 거의 커 거의.
승강장 바로 앞에 놀이터가 있어요. 놀이터에서 신나게 논 뒤 하이킹을 시작합니다. 로얄 워크라는 코스인데 이십 분 정도 걸리는 코스라 저 같은 어린이가 오르기에도 충충충분합니다.
약 라
정상 정복 완료! 하이킹을 마치고 뱅엔으로 케이블카를 타러 왔어요. 엄청 높죠? 천장이 개방 발코니에 가려면 추가 비용을 내야 해요. 뱅엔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요.
승강장이랑 뱅엔역 사이에 놀이터가 있어요.
이렇게 차량 한두 대가 교행식으로 운행하면 케이블카, 여러 대가 순환식으로 운행되면 곤돌라.
길거리에 체스가 있길래 한 판 더 써요. 이제 클라이네 샤이덱으로 갑니다.
탑승.
지정석이 아니니 빈자리에 앉습니다. 이십 분 정도 가면 종점인 클라이네 샤이덱.
이다.
뱅엔의 알프라는 톱니바퀴식 등산철도입니다. 클라이네 샤이덱에 도착했어요. 해발 이천육십일 미터. 배차 간격은 삼십 분. 이십 분 더 기다려야 하네요.
은. 보여주진 않고 찍지는
이게 바로 유럽 최고 높이까지 가는 열차? 아이거 글레처역입니다. 저도 내려갈 때 이용할 예정입니다. 사십 분 정도 올라가면 유럽에서 가장 높은 역 융프라우요흐 무려 삼천사백오십사 미터입니다.
유럽 마지막 관문인 얼음동굴을 가야 돼, 그치?
안내 표지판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길 찾기가 어렵지 않았어요. 스피크스 테라스로 나가볼까요? 눈썰매를 타러 밖에 나가보겠습니다. 브이아이피 패스만 있으면 눈썰매를 무료로 한번 탈 수 있습니다. 사실 고산병 때문에 좀 어지러웠는데 눈썰매를 탄 이후로 괜찮아졌습니다.
네.
다시 실내로 돌아왔어요.
다시
융프라우 철도는 천구백십이 월 팔월 일일에 개통되었습니다.
그 역사
역사에 대한 기록도 잘 남아있어요. 초창기엔 단순한 승강장과 소규모 대기실로만 이루어졌던 이곳은 복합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엄청난
기념품점도 엄청 커요.
내려갈 때는 아이거 글레처로 갑니다.
오! 아까 올라올 때 탔던 차량 말고 신차 당첨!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도입된 슈타들러 열차입니다.
수화물 칸이 없어지고 관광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아이거 익스프레스는 삼 중 케이블 곤돌라입니다. 아이거 글레처에서 그린델발트까지 단 이십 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그거 이제 내가 고산병약 먹을 때.
일단 인터라켄으로! 아침에도 탔던 베르너 오버란트 철도로 돌아갈게요.
깜빡 깜빡. 나도 한번 볼래 그거.
이 열차는 그린델발트 가는 거라 타면 no no!
No, no.
인터라켄 동역행 열차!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인터라켄 동역 도착! 우리 숙소 뒷문이잖아. 아직 밝고 체력도 남아서 하더클룸에 오르기로 했습니다. 하더클룸 왕복도 브이알 패스로 가능하기 때문에 very very good. 오, 내일 탈 골든패스 익스프레스.
가깝긴 한데 어떻게 가죠? 표지판 발견! 아래강 맞은편에 하더반역이 보여요.
저기 미
정상 가는 거. 오, 차단기가 내려갑니다. 어떤 열차 지나갈까요? 어제 이탈리아에서 올 때 탔던 비엘에스 열차군요. 맨 앞자리였는데 조금 무서웠습니다. 열차 두 개가 강상 양쪽으로 묶여 한 대가 올라가면 한 대가 내려오는 구조를 푸니쿨라라고 합니다.
한
즉 중간에 한 번은 맞은편 차량을 만날 거예요. 으, 무서워요.
El único accidente de la historia de este cacharro.
하더클룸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퐁듀를 먹어보겠습니다.
나
음, 제 취향은 아닌 걸로. 해질 무렵에 하늘이 더 예뻤어요. 풍경은 대만족.
오늘의
오늘의 마지막 철도예요. 아까 산 자석과 같이 슝슝슝.
오늘
브이알 패스는 아주 알차게 쓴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